여러분, 오늘은 장인 검증을 하기 위해서 운동장에 나왔습니다. 자, 네이마르 씨 뒤를 한번 돌아주시죠. 축구화 하면 착화감 착화감 하는데요.
제가 이 신발을 신었을 때 정말 느낌이 좋았었던 그 느낌이 지금 그대로 있는데.
과연 축구화에 카니발 한 대 값을 쓴 축구화 장인은 축구화를 신어보고 만져보는 것만으로도 축구화를 찾을 수 있을지
풋살하고요. 모르겠어요. 진짜 모르겠어요. 와.
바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구도사 맥입니다. 여러분, 제 옆에 계신 분, 제 영상을 보셨던 분이면 아시겠지만 또 축구화에 요즘 이제 또 돈이 좀 더 올랐죠.
네, 좀 올랐습니다.
예전에는 소나타 값 뭐 한 대 이랬는데 요즘은 또 카니발 한 대 값을 가까이 가고 있다.
그 정도 나올 거예요. 네. 네.
이게 좀 있으면 뭐 집 한 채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축구화를 사는데 굉장히 많은 돈을 쓰셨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분인지 그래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창원에서 축구화 수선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김상계라고 합니다.
뭐 때문에 불렀냐면 축구화 한두 개 신어본 저 같은 사람들 말고 진짜 축구화를 몇백 개 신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분들이 신발을 신었을 때 이거 어떤 신발이다, 브랜드와 이거 모델명까지 맞출 수 있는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혹시 맞출 수 있나요?
너무 많이 신어봐가지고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착화감 신어보는 거는 맞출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각적으로 뽕만, 스터드만 보여주고 맞추는 거 한번 하고 만져보는 거 한번 하고 만져보고 신는 것까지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못 맞추면 이미지에 타격이 좀 갈 수도 있는데 괜찮으신가요?
자, 최선을 다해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사실 다 맞출 것 같긴 한데 긴장이 되거든요. 그래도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뭐 주작 이런 거 없고 가장 어려워 보이는 걸로 뽑아서 못 맞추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수고! 이거요. 정확히 이거에 4배가 있었는데 반 정도를 이제 정리를 했고 반에서 그거의 반을 또 가지고 왔죠.
상계씨가 뒤를 돌아 계시면은 제가 축구화를 골라서 제가 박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얼굴이 나오는 이 구멍으로 축구화 밑창을 이렇게 보여줄 겁니다. 과연 이걸만 보고도 축구화 장인은 맞출 수 있는가 먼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봐도 못 맞추겠다 하는, 자, 쉽나요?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이 신발입니다. 자, 네이마르 씨 뒤를 한번 돌아주시죠.
일단 스터드 구조를 봤을 때 아식스 제품이에요. 아식스에 들어가는 제품인데 스터드들이 거진 다 그런 구조들이어가지고 특정 제품을 꼽을 수는 없는데 DS 라이트나 C3 요 정도로 아마 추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하나로 딱 단정을 못 지으시죠?
사일로는 여러 개지만 들어가는 스터드가 같은 구조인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 스터드로만 봤을 때는 특정 브랜드를 이제 정할 수는 있는데 어떠한 제품, 어떠한 사일로인지 정하는 거는 조금 어려워요. 이 정도만 해도 C3 하겠습니다.
그럼 한 가지 그럼 딱 정해주시죠.
Yes!
C3 이것만 보고도 맞추셨네요.
네. 네.
자, 그럼 첫 번째 일단 통과입니다. 이겁니다.
와, 일단 스터드는 퓨마의 MG stud입니다. 3세대 MG stud이고, 근데 사실 어떤 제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퓨마 퓨처로 하겠습니다.
퓨마 킹이었습니다.
스터드는 맞는데,
자, 이 제품은
그거는 이제 퓨마 MG 제품인데 킹으로 하겠습니다.
빠밤.
퓨처네.
자, 퓨마 킹에서는 퓨처를 말씀해 주시고 퓨마 퓨처에서는 퓨마 킹을 말씀해 주시는 이 축구화 장인님의 센스 굉장히 높게 삽니다. 아, 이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건 뭐 나이키 AG 제품이에요. 가장 아끼고 좋아하는 그 축구화의 스터드 모양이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그걸 하겠습니다. 팬텀 베놈. 나이스!
나이키 팬텀 베놈 제품 맞습니다. 아, 역시 장인은 다르네요.
아, 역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축구화입니다.
저는 계속 눈에 들어왔던 게 있어요. 해보고 싶었던 거.
해보고 싶으셨던 거. 오,
그게 티가 안 날 것 같아서.
와, 원형 스터드가 들어간 풋살화인데, 아하, 오케이, 오케이, 정했습니다. 바로 말해도 되나요? 아슬레타 그 오레이 A005 풋살화입니다.
아슬레타 A005 맞습니다.
와, 다행이다. 와.
제가 굉장히 애용하는 축구화 풋살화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이로써 시각 테스트는 3대2 성공 3개 실패 2개로 성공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래도 조금 장인이라고 해도 되겠죠?
일단 시각 테스트 통과했고요. 다음으로 촉각 테스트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건 진짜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촉각 테스트는 밑에 밑창과 그다음 위에 이 볼을 만지는데 안대를 쓰고 만지게 됩니다.
가시죠.
가시죠. 자, 밑으로 보이시나요?
아니, 안 보입니다.
안 보이시죠?
네.
밑으로 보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자, 이렇게 막아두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만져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와, 대박이다.
아, 정했습니다. 뉴발란스 442 프로 FG 모델입니다.
안대를 한번 벗어주십시오.
우와, 맞았다.
뉴발란스 제품 AG, FG 맞췄습니다.
겉에 있는 개수를 보고 맞췄습니다. 이 뉴발란스 FG 모델은 여기에 개수가 4개, 그러니까 3개거든요. 근데 AG 모델로 들어가면 여기 4개가 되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제 기억상으로. 그래서 이 개수를 보고 네, FG 모델로 추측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단계 통과했습니다.
오, 다행이다.
이걸 드리겠습니다. 이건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자, 이 제품입니다. 벌써부터 달라고 이렇게 손을 하시는데 지금 이미지 급부상을 굉장히 지금 꿈꾸고 계십니다. 과연 축구화의 카니발 한 대 값을 쏟은 장인은 축구화를 촉감만으로 맞출 수 있을까?
정했습니다. TM49 엘리트 AG 나이키 제품이에요.
안대를 벗어주시죠.
와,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TM49입니다.
와, 눈물이 나네.
자, 지금 축구화를 두 개를 했거든요. 하나는 풋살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풋살화.
자, 이번에 맞추게 될 신발은 이겁니다.
와.
굉장히 지금 어려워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키 TM4 10 아카데미 TF 모델입니다.
확인해 주시죠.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맞춰? 어떻게 이렇게 맞춰요?
이걸 만지고 알았습니다. 이 쿠션 올라가는 라인 따라서. 요즘 TM4 10 제품에 쿠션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다음 축구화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요. 바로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신중하게 만져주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딱 5초 세겠습니다.
아, 5초
5, 4, 3, 2, 1.
정했습니다. 아식스 DS 라이트 클럽 TF 모델입니다.
말씀해 주신 게 맞을지 안대를 바로 벗어주시죠.
와,
와, 이걸! 자, 그러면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풋살하고요. 모르겠어요. 진짜 모르겠어요. 감이 안 잡혀요. 그 데피니브 축사라로 나온 그 제품인 것 같아요. Nope. 와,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면 지금 캐피텐에서 AS를 전적으로 맡아서 하고 계시죠. 지금 캐피텐의 아들인데 캐피텐 만틀리셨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캡틴 대표님 이하 관계자 여러분께 대단히 죄송하고요. 제가
하지만 신었을 때는 또 맞출 수 있지 않을까요?
모르겠어요. 이제 틀리고 나니까 자신감이 없어졌어. 와, 왜 이거를 못 맞췄지? 와, 대박이네.
자, 세 번째 착화감 테스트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착화감 테스트인데요.
네.
착화감 테스트는 제가 좀 룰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신기 위해서 만지는 정도는 괜찮은데 내가 신으면서 뭔가 이게 뭐지 하면서 약간 더듬더듬거린다? 그러면 바로 그거는 실패한 걸로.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신발 이 제품이고요. 바로 드려보겠습니다. 신는 거는 문제 없으시죠?
네. 와.
지금 약간 느낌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죠.
<laughs>
어떤지.
그러니까 캥거루 가죽이나 소가죽이 주는 그렇게 감싸주는 듯한 느낌의 그러니까 착화감은 아니에요. 인조 가죽이거나 아니면은 그 니트 소재로 된, 요즘 나오는 그 축구화들의 니트 소재로 된 그런 제품의 축구화인 것 같아요. 팬텀 GX2 엘리트 AG 제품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안대를 벗어주시죠. 와, 근데 이걸
와! 와, 맞았어, 맞았어. 와, 대박이다.
스터드를 만져보지 않으시고도 느껴지시나요?
그러니까 여기에 발가락이 들어갔을 때 빡빡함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발가락을 움직였을 때 이 어퍼가 약간 니트 소재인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었고.
자, 그러면 일어나 주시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한데 발바닥이 너무 뜨겁습니다.
근데 지금 축구화도 굉장히 뜨겁거든요. 자, 지금 굉장히 신중하지 않게 축구화를 막 신고 계십니다.
제가 축구화를 신었을 때 그 AG stud든 MG stud든 이런 거에 대한 그 그립력, 그러니까 잔디에서 회전을 했을 때 느끼는 그 저만의 그런 감각 같은 게 있거든요.
오.
대충 감은 오거든요. 근데 자신은 없어요. 아슬레타 T7 MG 모델인 것 같아요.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아슬레타는 맞췄지만 모델은 맞추지 못했다.
이건 H5 인조가죽 모델입니다. 착화감이 그러니까 캥거루 가죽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눈을 감고 이렇게 하니까 와, 이거 기대 이상이네요.
자, 요걸로, 요 놈으로 해보겠습니다. 아주 극악무도하죠.
풋살화 스터드고요.
네.
그 가죽 제품은 아닙니다. 발가락을 움직여 봐도 예. 네.
팬텀 GX2 프로 터프 모델입니다.
안돼, 바로 벗어주시죠.
와! 처참합니다. 캥거루 가죽인데 캥거루 가죽이 아니었다. <laughs> 최악이네 진짜.
요 친구로 한번 줘보겠습니다.
근데 느낌은 MG stud인 것 같고 퓨처보다 훨씬 더 이게 착화감이 넓고 편한 느낌이라서, 물론 이걸 제가 더 많이 신어서 그런 느낌일 수도 있는데 퓨마 넷핏 제품으로 하겠습니다. 와!
아! 설욕전 성공!
아, 성공을 해도 눈물이 나네.
아, 좋습니다.
<laughs> 와, 이제
아, 이거는 진짜 어려운데. 아, 이건 진짜 어려운데. 지금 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뭘 하고 테스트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캥거루 가죽 제품입니다.
캥거루 가죽 제품이다.
네, 일단 그 포근하게 감싸주는 그 느낌이 일단 있거든요.
네.
다른 그런 잡다한 것들이 거슬리는 게 없어요. 이 가죽 주변으로 스터드만 이렇게 탁 붙어 있는 느낌이거든요. 앞쪽에 간섭되는 그런 다른 부재료들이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신발을 그때 신었을 때 그때 정말 느낌이 좋았었던 그 느낌이 지금 그대로 있는데 이거 캐피텐 1 TF 모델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네,
지금까지 축구화 중에서 착화감 지금 5개 신었잖아요. 1, 2, 3, 4, 5등 중에서 하나를 말씀해 주세요.
요게 지금 일단 느낌은 제일 좋아요.
느낌은 제일 좋다.
그러니까 가장 편한 느낌입니다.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와!
캐피텐의 아들은 촉감으로는 맞추지 못했지만 착화감으로는 맞췄다.
와, 딱 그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던 그때 우리 매기님한테 이 캐피텐 신발에 대한 그 착화감 설명드릴 때 딱 그 느낌 그대로의 느낌이었습니다.
딱 잡아주는 포근한 느낌.
네네, 이게 네,
사실 이거 못 맞췄으면 오늘 아마 캐피텐에서 연락이 와서
그럴 수도 있어요. 틀렸으면, 이것마저 틀렸다면 아마 무슨 일이 나지 않았을까.
좋습니다. 사실 사람들이 축구화를 신으면 착화감 착화감 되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블라인드로 신어봤을 때도 정말 좋은 축구화를 느낄 수 있는지, 정말 좋은 풋살화를 느낄 수 있는지 그게 너무 궁금했거든요. 근데 오늘 생각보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좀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이게 제가 이제 다 착용을 하고 이제 느껴본 그런 느낌을 아는 신발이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 자신이 있었던 것도 있는데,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틀릴 줄은 몰랐습니다. 사실 다 맞출 거라 생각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틀리게 돼서 이렇게 확실히 눈으로 가리니까 확실히 그 온전히 그 느낌에만 집중을 해서 맞춰야 되는 그런 게 확실히 좀 어려웠고. 네.
그러면 다음에는 축구화 장인님과 오랫동안 사용을 해보고 느낀 그런 착화감이나 축구화 풋살의 장점과 단점 이런 것들을 좀 말해주는 컨텐츠를 찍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네.
지금까지 축구도사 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씻고 나서 밥도 안 먹고 뭐 하는데?
아, 오늘 오전에 내가 오늘 쉬는 날이었는데 오전에 이거 이제 맞추는 걸 촬영했거든.
응,
근데 내가 좀 좋아하고 좀 자주 신는 신발인데 틀렸어.
응. 기가 찬다.
아, 이걸 왜 틀렸지? 아,
또 맞춰볼래?
뭐다?
내가 골라줄게, 그럼.
골라준다고?
<laughs> 어, 내가 골라줄 테니까 맞춰봐봐. 다 갖다 버릴까, 이거. 자,
이거 뭐지? 이거 축구화인데 이거.
축구지, 당연히. 그 정도 만졌으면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laughs> 모르겠으면 다른 거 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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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맞출 수 있다, 맞출 수 있다. 아니, 아니. 아니, 자존심이 있지.
이 정도면 모른다고 봐야 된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마지스타 오브라 제품인 것 같아.
안대 풀고 봐봐.
아,
축구에 그렇게 많은 돈을 들이면 뭐하노? <laughs> 어,
아, 또 틀렸네. 최악이네.
저거 그냥 다 갖다 버려라.